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뭐야, 손이 왜 그래?
아, 어제 샌딩하다 다쳤어요.
아, 에휴. 에휴! 안녕하세요. 디크리에이티브입니다.
오늘은 안전수칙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샌딩 시 주의사항.
샌딩을 할 때 마스크와 장갑을 항상 끼고 해야 합니다.
또한 샌딩기와의 안전거리를 유지하며 해줍니다. 작업 환경에서는 무조건 환기를 해주셔야 합니다. 에프디엠 방식 프린터 출력 시 주의사항. 노즐 온도가 올라가면 조금씩 녹으면서 찌꺼기들이 나오는데요. 이거 손으로 떼면은 매우 아픕니다. 그래서 장갑을 껴줘야 됩니다. 샌딩을 할 때와 같이 작업 환경에서는 항상 환기를 시켜줘야 합니다. 도색할 때 주의사항. 도색을 할 때는 좋은 마스크를 항상 껴야 합니다. 저는 방독면을 썼어요. 하지만 도색 부스가 있다면 방독면은 끼지 않아도 됩니다.
이게 뭐야?
야, 이게 뭐야?
에이, 할말 안 나네.
작업이 끝난 뒤 주변 정리는 잘 해주셔야 합니다. 다음 사람들도 써야 되니까요. 다음 사람들이 할 맛이 안 날 수가 있어요. 검은 봉지에 따로 모아서 버려주는 게 중요합니다. 그런 폐기물들은 막 버리면 안 됩니다. 이거 청소하는데 두 시간 걸렸습니다. 모델링 작업은 아주 힘듭니다. 스트레스를 많이 받을 수 있어요. 매우 피곤하네요.
아니, 아니.
복잡한 모델링을 할 때는 컴퓨터가 튕길 수도 있으니 강력한 멘탈이 필요합니다.
이게 왜 안 되는 거야? 진짜.
선배님, 박카스 한 잔 드시고 하시죠.
맛있네요. 이상으로 디크리에이티브에서 알려주는 쓰리디 프린터 모델링 작업의 안전수칙이었습니다.